대승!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퍼펙트 오늘 경마 예상팀장 겸 스포츠조선 수석전문위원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자 토요 경마방송입니다. 오늘 예정된 경주는 부산 열 개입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판때기 분석을 해보니까 저, 중, 고배당이 고루 산재한 그런 결과들이 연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제 뭐 재미 보셨겠죠, 우리 식구들은. 예, 그런 분들은 오늘 더 많이 따시고, 혹시 어제 실수로 예, 맞건조합 잘못해서 잃으신 분들은 오늘 꼭 역전하시라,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음, 지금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예, 본 방송 외에 경마 시작 세 시간 전에 예, 금요일자 한 시 반 예, 경주가 시작이 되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열 시 반, 오전 열 시 반에 실시간 예, 유튜브 방송을 별도로 찍습니다. 아직 경마 시간까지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예, 추가로 들어오는 사연 내용, 그리고 마무리 훈련 상황, 이런 것을 최종 총체적으로 정리해가지고 경주별로 예, 웬만한 거 다 오픈합니다. 예, 심상 체킹이 또한 가능하지요. 예, 그래서 금요일 열 시 반, 그리고 토요일자 열 시 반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경마도 열 시 반에 여러분들 경주 당일날 다시 한번 최종 점검 예, 무기를 받아가시는 거예요. 창, 칼, 총을. 자, 그리고 일요일자는 열 시 사십오 분에 경주가 시작되니까 세 시간 전이면 일곱 시 사십오 분 땡 하면 바로 일요 경마 실시간 유튜브를 예, 찍을 예정입니다. 뭐 여러분께 뭐 이제 이미 아신 분들 아시겠지만 실시간 유튜브는 예, 제목이 틀리죠. 사이상의 인생 경마 유튜브에서 검색하시고요. 뭐 조회만 하셔도 좋지만 이왕이면 구독 꾹 한번 눌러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사랑 좀 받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예정된 열 개 경주 중에서 이 사이상이가 힘을 주자, 고배당으로 그것도 승부하자 하는 경주는 일 경주, 그리고 삼 경주, 사 경주, <clears throat> 일 경주, 삼 경주, 사 경주, 그리고 육 경주, 육 경주, 예, 그리고 오늘 최대 승부처 팔 경주, 이렇게 메모해 놓으시죠. 예, 중고배당이 나오는 찬스로 그 찬스를 여러분과 함께 잡아보겠다 이겁니다. 자, 부산 일 경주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방식 열네 마리가 뛰는데 <clears throat> 이번 경주를 사이사이가 승부로 가는 이유요. 지난주에 최고의 활약을 보였죠. 바로 지난주 금요일의 용사, 서울에서도 다승왕을 차지할 정도였으니까 바로 십삼 번마 페롤치 기수 골드라. 예, 그날 한 마리 빼고는 모두 입상에 성공을 시켰어요. 일 등 아니면 이 등에. 이 마필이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그리고 유현명 기수 스타라이트 십일 번마, 이 두 마리가 아주 많은 인기를 모으겠지만 저는 이 두 마리 동반 입상을 깰 마필, 이 두 놈을 이길 수 있다, 그렇게 확신하는 사연 내용 가진 놈을 놓고 때립니다. 이 두 마리는 환수가 나온다면은 방어 정도 가져가고 환수가 안 나오면 잘라낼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경주에서 얼레벌레 팔리더라도 사이상 이는 김철우 기수의 이 번마 월드 리멤버, 이호식 기수의 오 번마 레이디 러브, 레이디 러브. <clears throat> 거기에 최시대 기수의 우승 강자도 불안한 인기마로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노림수가 있기 때문에 일경주부터 오시라. 오시면 사이상 이가 봄맞이 밥값을 일경주부터 확실히 봄맞이 밥값 군자금을 챙겨드리겠다 이겁니다. 두 이경주입니다. 예, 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방식이죠. 열네 마리 역시 경주 경험이 많지 않은 마필들이 접전. 예. 하지만 이번 경주 이 두 마리 칠 번마 쿨가이, 최시대 기수의 일 조 백광열 마방, 십일 번마 닥터 파피아노, 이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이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사이상에는 놓고 때릴 생각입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이미 진카 일 등하는 말이 축이 아니라 이 등까지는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그놈 놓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리면서 공략할 생각인데 십삼 번마 퍼스트 찬스 이런 말은 안 봐요. 거리가 천이백 거리란 걸 주목하십시오. 칠 번, 십일 번도 동반입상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리 경험을 돼 있는 마필. 모준호 기수가 오래간만에 나왔죠. 예, 다부진 신예, 싹수 있는 신예라겠죠. 모준호의 삼 번마 사이먼타임, 조인권 기수의 자이언트칼, 자이언트칼, 그리고 바로 페로이치 기수의 원더풀 재즈, 김영관 마방. 이런 마필 중에서 주력 한방마권을 챙겨드리면서 적중과 환수 그 두 마리 토끼를 몽땅 잡아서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삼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의 방식. 자, 이번 경주 사이상이가 강공으로 예, 고배당 승부 나선다겠죠. 일삼사 열네 마리가 뛰는 이번 경주 사이상인 말입니다. 이번 경주 삼 번마 비제이킹은 날리고 일 번마 로얄 산다이도 날리고 그리고 다실라기스 바람공주마저 날리겠습니다. 이런 말을 몽땅 날리면서 꽤 인기를 모을 것으로 보이는 마필 최시대 기수의 사번마 뷰티풀 킹, 그리고 임성실 기수의 라운더 보스, 라운더 보스. <clears throat> 이런 마필은 뒤로 돌리거나 여차직하면 찍어내고 붙을 생각입니다. 제 견해와 의견에 공감하신 분들은 삼경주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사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네 마리가 뜁니다. 연타 일, 일, 이, 삼 경주에서 먹은 돈이 있으면 여기서 다 박자. 천사백 거리. 자, 사이상인 말입니다. 이번 경주. 예, 이런저런 마필들이 다 팔리는데 일단 정리 좀 해드릴게요. 사이상이는 다실바기스의 삼 번마 킹스 랜딩, 그리고 십삼 번마 마크 에이스, 그리고 페루, 페루비치 기수의 십삼 번마 예, 마크 에이스, 이 두 마리, 예, 십이 번마 파이널 파티. 이렇게 삼 번, 십이 번, 십삼 번은 삭제 처리, 팔리든지 말든지 삭제 처리하겠습니다. 신경 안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 사이상 이는 유현명 기수의 가디스 문이냐 오 번마, 아니면 서승훈 기수의 라운더 스타냐, 이 중에 진카가 누군지 승자가 누군지 어떤 놈이 대가리인지 어떤 놈은 꼬리 정도로 만족하는지를 알아야 돼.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대굴 빡치고 한 마리는 이, 삼, 사 등 중에 볼 겁니다. 노림수 강한 복병, 노림수 강한 복병, 인기도 한참 저 뒤에 있는 그놈, 그놈 한 마리를 추력으로 고배당 한방 박아 박아 박아에 도전할 생각입니다.
오 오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거리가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열세 마리가 뛰는 경주. 이번 경주는 인정해도 됩니다. 현장 상태에서 이상이 없는 한. 사번마 영웅 루이스, 삼십삼 조 권승주 마방 새로운 기대주입니다. 믿고 놓고 때리시라. 마필 좋고 안장 좋고 제시대 거리적인 문제 없고 믿고 놓고 때리십시오. 사이상이는 십이 번마 다실바 기수 오늘은 좀 욕을 많이 먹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이 마필 사놓고도 다실바 거 오늘 쭉 사놓고도 지지난주는 때려 먹더니 또 안 뭐 새끼 몽땅 빼먹는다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걸 추천한 분들한테 뭐라고 하시고요. 사이상이는 설령 여러분께 이 마필이 들어와서 욕을 먹더라도 십이 번마 글로벌 톱이나 십삼 번 리얼리칸 이런 말 날리고, 도전마로서는 페로비치 기수의 오 번마 스마트 모드와 정동철 기수 육 번마 로열 티켓, 도전 속에 복병마 두 마리, 아마 삼복승이나 그런까지 연결시키거나 고배당 한방 노리기에 딱 좋은 말이 두 마리가 있어요. 일 번 게이트에 일 번마 투투리즈, 아니면 은경기수의 칠 번마 신비한 여인이 노림수 강한 아나짜리 마필입니다. 일명 다이노 마이트입니다. 육경주입니다. 오늘의 메인, 메인 하나뿐인 메인 육경주. 거리 천이백 미터 부산 오 등급 핸디캡 열세 마리가 뛰는데 사이상인 말입니다. 이번 경주도 또 음, 미리 좀 정리를 해드리면 사이상이는 오 번마 라운더 파워, 라운더 파워 단돈 백 원짜리 하나 추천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일 번마 톱 오브 코리아 철저히 뒤로 돌립니다. 철저히 뒤로 돌립니다. 모준호 기수의 사 번마 비케이 파워 뒤로 돌리거나 잘라냅니다. 이놈들을 떡실신 기절시킬 놈이 두 마리가 나와요. 한 마리 기똥차게 준비했고 한 마리는 숨겨서 박박 가로놓은 그 두 놈으로 중국에다 한 방 그냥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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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주십시오. 럭키세븐 칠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열네 마리. 인정하고 붙자 이거예요. 이런 거마저 꺾으면 사이상이가 사이상이가 아니죠. 사이상이도 하루에 칠, 팔십 퍼센트는 제가 노리는 마필을 놓고 때리지만, 그러니까 고배당 적중이 많은 거지만, 이번 주에 사이상이가 구구구 좀 맞출 겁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이번 경기는 십사 번마 카피대순 인정하고 붙으십시오. 현장 상태 이상 없는 한 서승운 기수 울지리마방 카피대순 인정하면서 사이상이가 이번 경기에서 벌레벌레 팔리더라도 인정이 안 되는 그런 마필 임성실 기수의 굿선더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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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삼 번마 굿트렌드입니다. 도전마로서는 조인권, 돈 주고도 못 산다는 일 번 게이트 훈련 잘 시켜놓은 일 번마 예술이 경주와 선행 노릴 다실라 기수의 투투 와일드싱, 역시 선행을 노릴 미스터 퓨전, 이런 마필들이 도전 속에 삼 등만 해도 고배당 다이너마이트, 바로 은경 낭자의 사 번마 대동기상을 이번 경주의 다이너마이트 터지면 이놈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최대 승부처 팔 경주 Let's go! 팔 라운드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일단 <clears throat> 이런 마필들은 지우고 오셔도 됩니다. 아니, 저랑 오신다면 지우고 오시라. 구 번마 청담파이어, 청담파이어, 십 번마 닥터스카이. 사실 이 말을 제가 책자 작업할 때까지는 괜찮게 봤는데 아니더라고요. 예, 두 마리 다 청, 점핑 출전하는 말인데, 그리고 직전 강추했었죠. 고배당을 쥐어 송산파워 이 세 마리 책에서 날리고 오십시오. 날리고 오십시오. 이 세 마리를 날리고 오시라. 화끈한, 달콤한, 짜릿한 감동, 전율, 그런 한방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숟가락 가져오셔서 왕창 배불리 드시면 됩니다. 저도 예, 아시죠? 저도 삽니다. 구경주입니다. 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핸디캡 열한 마리가 뛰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십시오. 바베라이언이 오십팔 킬로그램을 달았어요. 물론 보여준 거 뭐 직전 대비 근데 사 킬로그램 늘어났고 안장도 좋고 한데 이 마리 또한 천육백 거리 뭐 입상한 적도 있긴 하지만 이 마필 놓고 쭉 빨갱이 팔려요. 사이상이는 현재 목하 고민 중입니다. 이놈 놓고 빨갱이로 추천할 것인가, 아니면 노림수가 박재희 기수가 기승하는 일 번 게이트 영광의 시대를 놓고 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배당 쪽으로 노릴 것인가. 목하 열애 중이 아니라 목하 고민 중이에요. 그러면서 사이상 이는 김영관 마방 간다 안 간다 있다 없다 바로 이 손 안에 있어요. 시드니 망치, 시드니 망치. <clears throat> 거기에 기습선에 가능한 연속 직전은 잘라드렸지만 월드톱 주로가 가벼우면은 페르비치가 이마필로 선행을 나서면은 더 나올 걸음이 있어요. 선행 못 나서거나 주로가 무거우면 풀빵, 풀빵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이번 경주 터지면 이놈, 터지면 이놈, 무조건 들어온다는 게 아니에요. 이 등, 삼 등, 이번 아니면 다음 한 번 더.
째려보자, 노려보자. 다이너마이트. 십 번마 낭만천사예요. 제가 본 방송, 예, 금요 경마방송, 토요 경마방송, 일요 경마방송 미리 하루 전에 공개하고 당일날 세 시간 전에 실시간 방송, 첫 경주 시작 세 시간 전 큐 사인 들어가고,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예, 제가 예, 월요일에는 제주 다이너마이트 쓰리 터지면 이놈 출전 등록원 마필들 미리 노리고 있고 훈련 상황 파악해서 올리고, 그것도 실시간으로. 화요일에는 부산 다이너마이트 쓰리 실시간 역시, 그리고 수요일에는 서울경마 다이너마이트 쓰리, 이렇게 제주, 부산, 서울 다이너마이트 쓰리 앞으로도 계속 실시간 예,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이니까 사정없이 좋아해 주시고 사정없이 구독 눌러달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구독자 많이 생겨서 뭐 돈 벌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구독이 천 명이 돼야, 제가 지난주 말부터 시작했죠. 구독이 천 명이 돼야 이 핸드폰, 스마트폰 스트리밍 실시간 중계가 가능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컴퓨터 작업을 해요. 비디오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음, 앞으로는 뭐 경마 이외에도 이 여러 군데, 그렇죠. 직접 목장, 육성목장, 경매장 여기저기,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볼거리, 들을거리 수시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하는 거니까 에, 사이상이가 구독자 늘려서 돈 벌려고 그런다 생각하지 마시고, 사이상의 인생 경마, 예, 꼭 예, 실시간은 예, 금토일, 그리고 월화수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동참 예, 바랍니다. 라스트 십 경주입니다. 거리 이천 미터 일 등급 핸디캡 열네 마리 왔다! 현장 상태 크게 이상 없으면은 직전 입상한 그레이트 킹이냐, 아니면 점보 블레이드냐.
이 두 마리를 놓고 때리는데 주로가 좀 무겁다 싶으면 점보 블레이드를 놓고 때리시고 주로가 가볍다면 그레이트킹을 놓고 때리시면 되는데 주로가 무겁다 가볍다는 그 전경주까지 쭉 checking을 해보세요. 경주하면서도. 그래서 판단하십시오. 판단이 안 서면 애니콜 사이상이가 있습니다. 인기도 상관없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놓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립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일 번마 뉴욕 망치의 페로비치와 오 번마 록초이스 다실바 기수, 그리고 박재희 기수의 스타로드 중에서 깔끔하게 적중과 환수라는 금도끼, 은도끼 그 두 자를 여러분께 몽땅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경주에서 좀 팔리더라도 사이상이는 팔 번마 빠시아나 서승훈 기수의 프로칸설은 이번만큼은 사이상이는 제 책에서 빡빡빡빡 지우고 출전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이십 일자 토요일날 부산에서 예정된 부산경마 열 개 경주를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자, 아직 경마 시간 많이 남아있으니까 아무튼 계속 체킹하고 계속 접수하고 해가지고 금요일 아니 토요일 오전 열 시 반 사이상의 인생 경마 실시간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마방송에서 여러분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이었습니다. 대성!